그 모세가 이 모세가 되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계속 듣습니다. 지난주 설교 말씀, 창세기 말씀을 스데반 집사님이 전해주었는데요. 딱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시다. 예, 그리고 믿음은 순종이다 라는 거, 이것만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 기억으로 끝나지 않고 한번 순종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믿음의 영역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런 기쁨을 여러분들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전문가라고 자처한 이 대제사장과 공회 앞에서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라 설교하시는 스데반 집사님을 상상할 볼 때 참 은혜가 충만합니다. 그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우리는 성경으로 이렇게 듣는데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행하신 위대한 일을 보라고 그렇게 아주 우렁차게 말씀해 주심을 느끼게 됩니다. 다시 듣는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 예, 제가 먼저 은혜 받은 말씀을 그렇게 함께 나누는 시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본문은요, 출애굽기의 내용이에요. 출애굽기 전체를 요약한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하면 열 가지의 재앙으로 시작해서 홍해 사건, 불기둥, 구름기둥, 만나 사건, 시내산에서 막 엄청난 굵직한 사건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런 엄청난 기적 같은 내용들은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모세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보기에 모세와 율법에 정통하다는 사람이 너희들이 핵심을 놓치고 있어 라고 가르쳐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율법을 바르게 알았다면 예수님을 오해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혹시나 우리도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성경을 오해하는 부분은 없는가요? 그런 질문을 던지, 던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는 그런 신앙생활을 저와 여러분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제가 먼저 은혜 받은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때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꼭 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네 가지의 때가 등장하더라고요. 그게 제가 이 말씀을 은혜 받은 말씀이에요. 네 가지 때가 등장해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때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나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저는 나름대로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은혜 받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먼저요, 십칠 절에 보면 첫 번째 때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게 첫 번째 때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였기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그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약속한 그 때입니다. 그 때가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는요, 아모리, 아모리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할 때입니다. 그때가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가까웠다는 거예요. 가까움에 아직 남아는 있습니다. 한 길, 갈 길은 한참 남아 있습니다. 이 시간은 기다림의 때입니다. 기다림의 때예요. 더 수가 많아지기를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이 어려운 이유는, 어려운 이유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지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에 오르매 번성하였습니다. 때가 가까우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약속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으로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합니다. 그 왕은 어떻게 하느냐면요, 십구 절에 보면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예. 기다림이 어려운 이유는 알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다림이 어려운 거예요. 인내로 기다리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 살다 보면 기다리는 때가 있지요. 약속이 성취될 것을 기다리는 때가 있지요. 분명히 약속이 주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질 거라는 확신 속에서 기다리는 때가 있지요. 우리 장로님이 병상에서 기다리고 회복될 것을 기다리고 있지요. 그런데 어려운 이유는 그 기다림이 참 고통도 따라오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시간에는 고통도 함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때가 등장합니다. 이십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그때가 등장합니다. 그때, 그때 모세가 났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태어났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답습니다. 그때에 태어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어떤 때인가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때입니다. 환경이 좋은 때가 아닙니다. 이상한 때입니다. 그 전에 아론 형이 태어날 때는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아론 형은 태어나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태어나는 그때에 남자아이들을 태어나, 남자아이들이 태어나면 죽이라고 하는 그때입니다. 최악의 상황에 태어났습니다. 그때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때에 태어나게 했을까요? 다른 때가 아니라 그때에 태어나게 했을까요? 최악의 상황에 있을 때 왜 태어나게 했을까요? 모세가 이때가 아니라 아론의 형의 때에 태어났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평범한 노예의 아들로 자랐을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때에 태어났는데 사내 아이를 죽이라고 하는 그때의 무서운 법이 그때가 있었을 때 그때 태어났는데 그 법이 없었다면 공주의 아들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때 보내신 하나님은 모세를 공주에게 눈에 띄게 하여 궁궐에서 교육받게 했습니다. 노예의 아들로 자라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때가 없었으면 좋았을 것이, 그 최악의 상황에 내가 없었으면, 그 일을 겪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때 태어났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그는 노예의 아들로 자라지 않고 궁궐에서 왕자로 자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요, 가장 어두운 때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백 년의 침묵 기간을 마치고 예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때가 어느 때인지를 누가복음 삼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요, 예수님이 오실 때, 세례 요한이 왔을 때, 그때가 어떤 시대냐면 디베랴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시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어떤 때요? 디베라 로마의 황제, 이스라엘 총독은 빌라도고 헤롯은 분봉왕으로 있고 가야바와 안나스는 대제사장으로서 그 종교를 지금 타락시키고 있는 그때에, 로마가 세상을 지배하고 종교와 권력이 야합하고 있는 그때에 말씀이 빈들에 임하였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세상은 어두울 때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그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를 넘어가면 하나님은 더 큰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제가요, 가끔 유튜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유튜브 보는 게 뻔해요. 나는 자연이다 뭐 이런 거예요. 그 윤택이가, 윤택이라는 그 연예인이 자기가 만난 자연인 중에 꼭 기억되는 사람이 한 분 있대요. 어, 사기를 당하고 뭐 이렇게 해서 삼백억을 날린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어야 되겠다. 이제 살 가치도 없다. 그래서 밧줄을 가지고 산에 깊이 올라갔대요. 그래서 밧줄을 목에 매달고 이렇게 죽어야지 하는데 딱 눈을 들어서 먼 산을 봤는데 노을이 그렇게 예쁘더라는 거예요. 죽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에이, 노을 진짜 예쁘다. 그 오늘 죽으나 내일 죽으나 똑같은데 야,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내일 죽자. 그렇게 하고 거기서 그냥 잤대요. 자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는데 그 일출이, 그 일출이 너무 아름답게 비치더래요. 야, 참 아름답다. 너무 좋구나. 그래서 거기에서 이, 삼 일 있다가 회복이 된 거예요. 그래, 한번 살아보자. 그래서 살아보자 해갖고 산속에서 살게 되어서 참 행복을 찾았다. 그 삼, 사, 삼백억 있으나 없으나 아무것도 아닌데 참 행복을 찾았다. 그때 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 그 노을을 보지 못했다면, 그때 그 일출을 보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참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갔었겠구나. 우리 인생 가운데 참 최악의 상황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보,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둠의 시간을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시간을, 사람을 준비해 놓은 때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준비해 놓을 때예요. 그때 하나님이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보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람을 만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때입니다. 그때입니다. 가장 어두울 때, 가장 빛이 빛나는 그때, 그것을 준비하시는 그때가 우리 가운데, 인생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때는요, 사십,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되니. 예, 사십이 되던 때입니다. 일할 마음이 생각날 때입니다. 돌볼 생각이 났다고 그랬잖아요.
자, 일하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때입니다. 나는 지금 궁궐에서 사십 년 동안 교육을 받았어. 나는 일하면 잘할 수 있어. 내 민족 나 도움 줄 수 있어. 내 그 궁궐에서 지식을 채웠고, 그리고 권리의 생리도 이제 알게 되었고, 그리고 군림의 법도 배웠어. 나는 이제 잘할 수 있어. 좋은 생각을 갖고 즉각 행동으로 옮겼더니 무엇이 나왔죠? 살인이 일어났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좋은 생각을 가지고 돌볼 마음을 가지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내 마음과 똑같겠지, 나를 이해하고 나에게 힘을 보태서 이 일을 하자고 함께 하겠지, 자기 생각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라고, 이 위대한 계획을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그는 생각도 안 했는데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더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좋은 생각을 했고 화해시키는 역할까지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거절당하고 도망갔습니다. 좋은 생각과 행동이 좋은 열매로 바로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스스로 나는 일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때 그 사십이 되던 때에는 쓰지 않았습니다. 자신감으로 충만할 때는 쓰지 않았습니다. 자신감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이 쓰실 거라고 확신했을 때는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자기의 때이지 하나님의 때가 아닙니다. 자기의 때더라고요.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능력을 갖췄다고 생각했던 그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자기의 때지 하나님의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때가 하나님의 때라고 생각해서 일을 추진하다가 많은 실패를 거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실패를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때가 있어요. 삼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 사, 사십 년이 참회하는 때가 있습니다. 요셉, 모세에게 있어서 사십 년, 두 번째 사십 년은 인생에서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모세의 첫 번째 사십 년은 그 사십 년으로 배운 것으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 실력을 갖추었고 준비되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너는 학교 하나를 더 다녀야 돼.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괴로운 시간을 보내도록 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모세가 이 말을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나그네 되어 아들 둘을 낳는 그 두 번째 학교를 보낸 것이지요. 광야 학교입니다. 그 사십 년은 아들 둘을 낳은 것이 전부인 시간입니다. 기억하고 싶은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아들 둘 낳았어. 나그네였어. 이루어놓은 업적이 하나도 없어요. 쌓아놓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무기력한 상황에서 사십 년을 보냈다는 뜻입니다. 그때가 있는 것이죠. 사십 년이 참에. 하나님이 광야에서 모세를 빚으시려고 계획했던 시간입니다. 모세가 앞으로 광야에서 살아야 하기에 하나님이 미리 교육시킨 그때입니다. 그 사십 년이 참에. 광야는 그 사십 년은 준비의 시간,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이었습니다. 나중에는, 나중에 보면 참 의미 없는, 의미, 그 시간을 보낼 때는 참 무의미하고 이룬 것도 없고 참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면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준비의 시간이었다는 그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없었으면 좋을 시간, 그 사십 년, 그런데 꼭 필요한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때가 차는 것입니다. 사십 년이 참에. 하나님의 때를 모르면 하나님의 일하심에 오해를 합니다. 오늘 우리 인생 속에서 만날 때들에 대해서 우리 스데반 집사님이 이렇게 설교 내용으로 풀어가시는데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때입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느 때입니까?
첫 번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약속이 이루어져가는 그때입니까? 아니면 모세가 태어나는 그때입니까? 아니면 나는 일할 자신이 있다라고 하는 그때입니까? 아니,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때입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이게 뒤죽박죽 그때가 때가 이렇게 섞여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를 잘 모릅니다. 내가 지금 어느 때를 준비하고 어느 때를 지나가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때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나에게 때가 오면, 나에게 기회가 오면 늘 그렇게 우리는 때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에 대해서 관심을 많다 보니까 아주 중요한 것을 하나 잊는 게 잊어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궁궐에 있으든 광야에 있을 든 어려울 때든 기쁠 때이든 잘 풀릴 때이든 잘 풀리지 않을 때이든 우리는 그때를 모르고 그때를 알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늘 그때 함께 계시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이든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크고 작은 때들을 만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크고 작은 때를 지나가면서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빚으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그 모세를 이 모세가 되도록 합니다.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그 모세가 있고 삼십칠 절에 보면 이 모세가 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것을 하나님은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보이던 천사의 손에서 송, 속량으로
보내셨으니.
예, 그 모세를 예, 거절하던 그 모세를 또 삼십칠 절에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예, 그 모세가 이 모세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거절하던 그 모세가 있습니다. 큰 꿈을 갖고 행동했지만 인정받지 못한 그 모세가 있습니다. 처갓집에 얹혀 살아서 그렇게 무기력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그 모세가 있습니다. 처량하고 그지없었던 그 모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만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속량하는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 사명을 받은 이 모세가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지만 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모세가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모세가 이 그 모세가 이 모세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 사람이 되었어. 그렇던 사람이 이런 사람이 되었어. 하나님에 의해서 빚어지는 사람, 그 사람이 이렇게 되었네 라는 딴 사람으로 변하는 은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어떻게 바뀔까요? 그 사람이 이 사람이 되었어. 어떻게 바뀔까요? 떨기나무 사건이 있어야 합니다. 떨기나무 사건이 있어야 됩니다. 삼십삼 절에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떨기나무 사건입니다. 이 장소는 늘 특별한 장소가 아닙니다. 특별한 장소가 아니었어요. 장인의 양을 치는 곳이었습니다. 늘 오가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모세의 일상생활을 하는, 무기력하게 일상생활하는 그 자리였습니다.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 때문에 거룩한 곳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부르신 곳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살고 있었던 이방 땅, 무기력하게 살고 있었던 그 모세로 살고 있었던 그 땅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떨기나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곳에서는 신을 벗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났으면 신을 벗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이 사람이 되었어라는 그 빚어짐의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자랑하, 자랑하게 여기는 거 다 포기하는 그 신을 벗으셔야 합니다. 너의 권리를 포기하는 그 신을 벗어야 되는 것입니다. 노예는요, 맨발로 살았습니다. 맨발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앞에서 노예와 같은 존재가 되라. 하나님의 종전 앞에서 노예로 서야 하는 그런 만남의 시간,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그 시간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모세가 이 모세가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 그 모세가 이 모세가 되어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처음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광야교회라는 단어입니다.
광야교회, 광야교회 첫 번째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과 다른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예배하는 백성으로 살도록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모세와 백성들 사이에는 늘 갈등이 있었고 불평이 있었습니다. 불평하는 사건들이 있고 불편의 사건으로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광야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지만 그러나 악행이 동시에 진행되는 교회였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광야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방해 세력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광야교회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서 그 여정을 걸어간다면 우리는 가나안에 도착하게 됩니다.